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십사 편, 시편 백십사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팔백팔십팔 쪽에 있습니다. 시편 백십사 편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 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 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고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clears throat> 음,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십사 편은 우리가 알고 있는 바 할렐루야 시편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절기 때마다 불렀던 찬송인데 보통은 식사, 식사 전에 특별히 이 찬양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불렀던 찬양이죠. 그리고 오늘 이 시편 백십사 편을 보통 우리는 출애굽 할렐루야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던 시점에 있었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럼 어떤 내용이 있느냐? 일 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게 되면 이스라엘과 야곱, 그리고 애굽에서 나오며 또 언어가 다른 민족에서 나올 때, 다른 말 같지만 다른 말이 아니라 같은 말입니다. 이스라엘을 야곱의 집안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또 애굽을 이스라엘과 다르다는 측면에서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이 시편 백십사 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던 그 출애굽했던 시점에 있었던 이야기들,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 출애굽 현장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또 그때 어떤 일들이 이 자연계에 일어나게 되었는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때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느냐? 이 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여기 보게 되면 이스라엘이, 유다가 여호와의 성소가 되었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다. 여기서 유다와 이스라엘도 같은 말인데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따로 부르면서 다른 나라처럼 말하지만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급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성소가 되었고 여기 그는 여호와죠. 여호와의 영토가 되었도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성소가 무슨 어디냐면 성막 안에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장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시던 장소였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의 성소가 되었다라는 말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보면 여기는 나의 영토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 영향력이 미치는 곳 혹은 내가 통치하는 곳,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치하셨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영향력 안에 들어와 있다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 이 절은 하나님께서 왜 이 출애굽 사건을 일으키게 되었는가, 이 궁극적인 이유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굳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번거롭게 이런 일을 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시고 광야 사십 년을 돌게 하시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 이 오랜 시간 동안 인고의 시간을 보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그것이 이 절에 있다는 거죠. 그들이 바로 여호와의 성소이며 여호와의 영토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하나님께서 구별하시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번거로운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셨다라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삼 절 이후에 있는 나오는, 나오는 내용들을 보게 되면 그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바다가 보고 도망하여 요단은 물러갔으니. 이게 홍해가 열리면서 나타났던 자연현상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홍해가 갑자기 양쪽으로 쫙 열리지 않습니까? 그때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고 말하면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동풍을 불어서 그 동풍이 홍해물을 옆으로 세웠고 땅을 말렸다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그 모습입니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이 물러갔다.
홍해가 열릴 때 일어났던 일들이고요. 또 사 절 같은 경우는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여기도 큰 산은 그냥 산들이라고 표현했고 작은 산들은 말 그대로 작은 산을 표현했습니다. 숫양들 어린 양같이 뛰어놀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기 위해서 시내산에 임하셨을 때 그 산에 있었던 이야기를 마치 양들이 뛰노는 것처럼 이렇게 기쁜 일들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오 절과 육 절도 마찬가지죠. 삼 절과 사 절을 다시 한번 풀어서 설명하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실 때 요단강에 있었던 일과 또 홍해, 홍해에 있었던 일과 요단강에 있었던 일, 그리고 시내산에 있었던 일들을 지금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놀란 기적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칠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왜 떨라고 말합니까? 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팔 절을 보면 머리에 떠오르는 어떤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모세가 돌을 쳤더니, 므리바 돌을, 사, 돌을 쳤더니 그곳에서 물이 나오게 되었던 사건을 분명히 기억하실 겁니다. 이 일을 언급하면서 반석에서 못물이 되게 하셨고 차돌에서 샘물이 나오게 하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출애굽기 십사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 사십 년을 지나서 요단강에 들어가기까지 과정 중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셨던 기적 같은 일들을 지금 이런 비유적인 표현을 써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 때마다 아침밥을 먹기 전에 이런 찬양을 부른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때마다 그들 속에 어떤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겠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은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요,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 절 말씀이 다시 한번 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소유요, 하나님 앞에 구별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런 존재들이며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특별히 지도하시는 그런 존재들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는 겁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을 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고 말씀하시기도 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말씀하시기도 하고 이런 다양한 표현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저희 아버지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시골에 계신 아버지께서 연락을 하시면서 어떻게 지내냐 저희 근황을 물어보시고 또 저희 아들들 셋 근황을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힘들지? 잘 지내? 물어보시길래 아이 뭐 괜찮아요. 잘 지내고 있어요. 그랬더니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이제 큰아이가 이십 대가 되었으니까 저희 아내와 저희 입장에서는 조금만 키우면 자녀들 걱정하지 않고 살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부모님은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모에게 자녀는 평생 동안 관심의 대상이고 평생 너희들을 위해서 나는 기도하고 있고 부모는 그런 존재다라는 사실을 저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순간 당황스럽게 됐지만 너무너무 마음에 힘이 되는 거예요. 아 그래, 부모님이 그런 분이지. 뭐 매일매일 일거수일투족 우리 옆에 있으면서 챙겨주고 도와주고 이렇게 하지는 못하겠지만 따로 떨어져 사는 과정 중에도 늘 관심의 대상이고 늘 기도하고 있고 늘 사랑하고 있고 보이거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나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이 부모님이지 라는 마음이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오버랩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 하나님이 그런 마음이시겠구나. 우리는 하나님이 내 삶에 뭔가 특별한 일들을 보여주시고 내가 기대했던 일들이 일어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라고 표현하지만 또 그런 일이 있지 않을 때는 하나님 정말 나의 하나님 맞으신가? 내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신앙생활 필요가 있나? 나만 어리석은 거 아닌가? 라는 마음이 들 때도 사실 적지 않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내가 원하는 만큼 내 삶이 전개되지 아니하고 내가 기대하는 만큼 하나님께, 하나님께 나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이 여전히 영적인 측면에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늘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고 그분이 그런 관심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결국 우리 인생은 그분의 보호하심 안에서 그분의 인도하심 안에서 잘 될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과 딸임을 믿으시지요? 예, 이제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이 끊어지는 그날까지 우리를 지켜보시고 관심을 기울이시고 영적으로 임재하시고 소통하시고 다스리시는 놀란 은혜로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 이유는 오늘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보여준 하나님의 모습 때문입니다. 여기서 보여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섬세하게 사랑하고 베푸는 모습은 그렇게 크게 나타나진 않지만 거의 모든 면에 있어서 놀란 기적들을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홍해를 반으로 가르시고 요단강도 갈라서 제사장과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 땅을 마른 땅으로 건널 수 있게 해주시고, 시내산에 임재할 때 하늘이 울리고 또 돌에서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셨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서 그 놀란 일들을 행하셨을 때 그 하나님의 놀란 능력, 사람의 상상으로 해낼 수 없는 이런 일도 가능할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음, 가능해. 뭐가 문제인데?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란 존재하지 않아. 마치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을까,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고민할 때, 너무 아플 때, 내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을 것 같아, 평생 나를 괴롭게 할 것 같고 내 인생이 이렇게 끝일 것 같아 라고 느껴질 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왜 걱정하니? 나에게 불가능한 일이 없잖아. 내가 못하는 거 본 적 있니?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바로 시편 백십사 편 삼 절부터 팔 절까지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이런 놀란 기적 같은 일들, 사실 우리 일상에서는 접할 수 없는 일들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다가오시자마자 그들의 일상의 삶에서 정말 다양한 모습들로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물론 늘 기적만을 기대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 우리들의 삶에 함께 하시면 우리가 보기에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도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을 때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아무것도 없던 상태에서 이 모든 생물체를 비롯한 자연환경까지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못하실 게 뭐가 있으시겠습니까? 우리는 끝까지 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믿고 그분 안에서 영적인 평안을 누리며 그분 안에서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르며 그분과 동행하는 일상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소로 삼고 그분의 영토로 삼으실, 그분의 하나님의 영토로 삼으실 뿐만 아니라 기적 같은 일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순간순간 위기 때마다 함께 하셨음을 오늘 시편 백십사 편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동일하게 너희는 나의 성소다라고 말씀하시고 너희는 내가 다스리고 함께하는 영토다라고 말씀하시며 그 기적 같은 능력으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 위기 때마다 함께 하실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신 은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 확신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옵고 어떤 상황, 어떤 위기, 어떤 아픔 속에서도 이 하나님 붙들고 의지하며 나갈 때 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에 평안하게 도와주시옵고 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더 매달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해주시옵고 그런 과정 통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날마다 순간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준 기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요 하나님의 영토임을 늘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늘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한 걸음 나아가 기적 같은 일들로 이스라엘 백성과 동행하셨고 그들의 삶을 광야를 넘어서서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의 삶에도 동일한 은혜로 늘 동행하시고 기적을 베푸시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 걸음 나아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오늘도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게 하시고 이를 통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경제적인 어려움이라 하여 낙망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다니엘처럼 솔로몬처럼 믿음의 선두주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입시를 준비하는 우리 학생들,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의 길을 열어주시고 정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간증할 수 있도록 가장 선한 길, 복된 길로 이끌어 주옵소서. 이 나라 정치, 경제, 외교, 군사, 교육, 문화 등 여러 가지 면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셔서 정말 사람들의 결정, 이기심이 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임하게 도와주셔서 이 위기 상황을 빨리 극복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다시 안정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오이코스 멤버들을 위해서 우리가 가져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우리 교회 교우들을 위해서 특별히 병으로 인하여서 힘든 시간을 보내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치유의 은혜가 나타날 수 있게 달라고 이 같은 기도 제목 가지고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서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를 간구하며 기도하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여호와의 성소요 여호와의 영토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해주시옵고, 특별히 삶의 위기가 있을 때마다, 좌절되는 상황이 있을 때마다, 아픈 일들이 있을 때마다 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이 새로워지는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시기에, 살아계신 분이시기에, 불가능한 일이 없는 분이시기에 우리가 이 하나님을 더욱더 붙들고 나아갑니다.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친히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질병을 하는 고통당하고 있는 성도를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